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3월 모두 고생하셨고 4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KAA헨트 대 웨스트햄 시작하겠습니다. 헨트는 카라바오와 바샥세히를 연파하고 8강에 왔다. 벨기에 리그에서는 4위에 그치며 기대 이하의 성적이지만 유럽 대항전에서는 선전 중이다. 팀의 공격을 책임지는 오바는 바샥세히 원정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팀을 8강으로 견인했는데 쿠이퍼스와 전방에서 좋은 시너지를 내고 있다. 강력한 우승 후보인 웨스트햄 원정에 대한 부담이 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해 승리를 노려야 한다. 웨스트햄은 이번 원정에 100% 집중하기가 어렵다. 주말에 리그 선두인 아스날과 리그 경기가 있는데 강등권 경쟁 중이기에 그 경기를 위해 적당히 로테이션을 가동할 수 있다. 최근 출전 시간이 길었던 라이스와 파케타, 보인 등이 벤치에 대기하며 벨라마와 란치니, 다운스 등이 나올 수 있다. 접전을 본다. 전력 상으로는 웨스트햄이 앞서는 게 사실이다. 그러나 소속 리그 일정에 힘을 다해야 하기에 이 경기에는 주축 선수 23명이 출전하지 않을 수 있다. 헨트는 나이지리아 출신 공격수 오반이 경기 내내 상대 수비를 공략하려 하겠지만 수책이 중원을 지키며 수비적으로 나설 원정팀 수비를 공략하지 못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3월 모두 고생하셨고 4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페예노르트 대 AS로마 시작하겠습니다. 페예노르트는 이번 시즌 더블을 향해 가고 있다. 리그에서는 아약스와 호벤을 제치고 여유있는 선두를 달리고 있고 유로파에서도 순항 중이다. 샤크타르 상대로는 이 경기에서 8골을 터뜨렸는데 화력이 대단하다. 이고르 파이샹과 이드리시, 자한바크시의 이선 공격수들은 상대 수비를 폭격하고 있고 히메네스의 마무리 능력도 좋다. 공수 밸런스 모두 안정적이기에 약점을 찾기 어려운 이번 시즌이다. 로마는 소시에다드 상대로 180분 동안 실점하지 않았다. 만치니와 스몰링, 이바네스 등이 나선 중앙 수비가 상대의 침투를 완벽하게 끊어냈다. 아브라함의 부진 속에 선발 공격수로 나서는 벨로티를 비롯해 펠레그리니와 디발라 등 공격진도 제 몫을 하고 있다. 페예노르트 상대로는 지난 시즌 큰 경기에서 승리했기에 자신감을 보일 것이다. 페예노르트의 승리를 본다. 로마 상대로 리벤지 의사가 분명한데 홈에서는 유럽의 어느 팀보다도 안정적으로 승리를 따냈었다. 게다가 아약스전 패배로 인해 KNVB컵 결승 진출에 실패했기에 이 경기에 대한 집중력도 올라갈 것이다. 로마가 강점이 있는 수비로 경기를 풀어가겠지만 90분 내내 휘몰아칠 페예노르트에 고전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3월 모두 고생하셨고 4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FC 바젤 대 OGC 니스 시작하겠습니다. 바젤은 스위스 리그에서 1위에 승점 20점 차 이상 뒤진 중위권에 머물러 있다. 전통강호로 성에 차지 않은 순위다. 그래도 스위스 팀 중 유일하게 유럽 대항전 8강 이상에 살아남은 팀이기도 하다. 트라브존스포르와 슬로반 등 어려운 팀을 모두 넘었기에 이제는 8강에서 준결승 진출을 노린다. 이번 대회에서 안정적인 문전 마무리를 해주는 제키리와 측면의 은도에가 주축으로 팀을 이끌고 있다. 니스는 셰리프를 제압하고 8강에 진출해 바젤과 만난다. 그간 주축 선수들의 부상아웃 속에 고비도 있었지만 이제는 풀 전력으로 경기에 나서고 있다. 리그에서는 지난 라운드 파리생제르맹에 패했지만 경기력 저하는 없다. 페페가 돌아온 이선에 힘이 붙었고 테렘 모피는 로리앙 시절보다 폭발적인 침투를 보여주고 있다. 바젤의 승리를 본다. 니스는 잘하는 홈경기와 달리 원정에서는 경기력 기복이 있다. 또 최근 토디보와 바드가 이끄는 수비 라인이 뒷공간을 상대에게 자주 내주고 있다. 은도에와 밀러 등 빠른 발로 공격적으로 나설 홈팀 공격진이 충분히 기회를 노릴만 하다. 제키리의 안정적인 마무리도 있을 바젤이 홈 1차전을 승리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3월 모두 고생하셨고 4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맨유 대 세비야 시작하겠습니다. 맨유는 리버풀전 대패 이후 다소 떨어졌던 팀 분위기를 리그 연승으로 바꿔놨다. 2경기 연속 클린시트를 기록했는데 바란과 마르티네즈 등이 최종 수비를 잘 지켜냈고 중원 경기력도 빼어났다. 베흐호스트와 안토니 등 기대했던 공격진의 득점이 적은 건 아쉽지만 래시포드는 언제든 골을 터뜨릴 수 있는 선수다. 플레이오프에 이어 벌써 세 번째 토너먼트 경기를 라리가 팀과 하고 있다. 세비야는 페네르바체를 잡고 올라왔는데 8강에서 가장 어려운 상대를 만났다. 안달루시아 더비 라이벌인 베티스를 탈락시킨 점에 대해선 고맙겠지만 상승세의 맨유를 만나는 건 부담이다. 엔 네시리와 수소, 오캄포스와 브리안 힐 등 공격진의 골은 나오지만 중원 경기력이 떨어진 데다 수비진의 불안이 있는 상황이다. 맨유의 승리를 본다. 베티스와 바르샤 등 라리가 강호들을 연달아 탈락시켰는데 특히 홈에서 강점을 보였다. 게다가 최근 리그 연승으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기도 했다. 세비야는 라키티치와 토레스 등을 중앙 미드필더로 기용하며 수비에 집중하겠지만 원정에서 고전할 것이다. 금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스님토토 3월 적중 내역입니다. 3월 모두 고생하셨고 4월 같이 대박 만들어 봅시다. 금일 유벤투스 대 스포르팅 시작하겠습니다. 유벤투스는 낭트와 프라이부르크를 상대로 4경기에서 단 1골만 내주는 완벽한 수비력으로 8강에 진출했다. 리그에서는 승점 삭감을 당하며 우승 도전을 할 수 없기에 유로파에 집중할 것으로 보인다. 홈에서 디마리아와 키에사, 블라호비치의 공격진을 내보내 골을 노릴 것이고 로카텔리와 라비오가 중원에 나서 공격을 주도할 것이다. 스포르팅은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PL 1위인 아스날을 탈락시켰다. 원정에서 디오만데와 이나시우 등 수비진의 활약으로 경기를 연장으로 끌고 갔고 승부차기를 압도했다. 그리고 이제는 세리에 강호인 유벤투스를 상대한다. 이 경기 역시 아스날 원정처럼 수비에 치중하며 역습으로 골을 노릴 것으로 보인다. 트링캉과 에드워즈가 최전방에 나설 것이다. 유벤투스의 승리를 본다. 스포르팅도 포르투갈의 강호이자 아스날을 탈락시킨 기세가 좋다. 그러나 유벤투스는 아스날보다도 중원 경쟁력이 더 좋은 팀이다. 우가르테와 곤살베스 등이 중원에 나설 원정팀 상대로 로카텔리와 라비오 조합이 경기의 흐름을 팀에 가져다주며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다. 금요일 조합픽은 모두 무료로 보내드렸습니다. 못 받으신 분들 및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